아이고, 예, 여기가 지금 메콩강이랍니다. 메콩강이고, 저 건너가 태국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야, 여기서 또 봐라. 바로 요 배 타고, 요 보트 저거 좀 타고 가도 되겠네. 저 그나마,
여기는 그나마 강폭이 좀 넓은 편인데 강폭이 좁은 거는 정말 좁거든요.
어이구야.
그리고 라오스 사람들이 가끔 넘어가기도 합니다.
이걸 철조망도 없고, 그냥 막 건너가면 되겠네.
강 하나 놔두고 이거 태국이고.
오, 이거 태국이고, 국경이 이렇네. 이거는 뭐 거의 한 나라로 갔다가 봐야 되겠다.
그래, 글자도 그진 같지.
거의,
서로 말은 있어요. 라오스에서는 우리가 만든 글자다. 태국에서는 우리가 만든 글자다.
아, 이야, 요, 메콩강 요거 좀 해나 요걸 하나 두고, 태국하고 갈라
서로 막 그렇게 주장하는데 글자 자체가 너무 비슷해요.
태국 돈하고 태국 돈 가지고 와도 막 빨아 쓰고 할
있다까지. 거의
그러니까 사실 라오스 영토가 이거보다 더 넓었어요.
수 있어.
참 희한한 거 희한해.
저쪽 농파이까지 훨씬 넘었거든요.
요가 무슨 사원요?
부다파크입니다. 여기서 제가 사진 한 장 전체적으로 사진 하나
부다파크. 아, 요 부다파크 사원이랍니다. 우리는 뭐,
사진 찍어서 제가 카톡으로 다 보여드릴게요.
아, 요 부다파크 요거야.
부다파크입니다. 1958년부터 태국의 시리다시라는 그 혁명형 힌두고 주술사였던 그 사람이 꿈을 꿨어요.
아, 부다파크 사원이랍니다.
꿈을 꿨는데 200개 이상의 그 꿈을 그 자기가 현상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불상의 모습이 약간 힌두의 그 문화도 약간 섞여 있고,
아, 그렇다.
사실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1958년부터 지어갖고 20년 지었으니까.
그렇네.
네, 그 시멘트로 들어가시면 아시겠지만 시멘트로 지은 거고, 이 외관 같은 게 지금 중국에 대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이제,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중국 1대1로 때문에 라오스가 빚이 많다 보니까 이거라도 지금 줘버린 거예요. 50년 임대를 시켜버렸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수익금은 중국한테 넘어가는 거예요.
예. 나도 중국 사람들 다 땀니다.
네? 식물공원은 아니고 불상공원이에요.
불상, 얘 전부 불상이라, 얘는.
불상. 들어가 보실게요.
예. 얘는 거의 불상이라니까. 사원 자체가. 예, 예, 한번 사원에 한번 들어볼게요. 아따, 예, 햇빛 대단합니다. 지금 30한 밑도 안 되겠나? 아, 또 그래. 이거 보이, 불상이 요래. 자, 돼가 있습니다. 불상. 세면 불상. 아, 큰 불상도 있네. 아, 이거야, 이게 뭐고?
네, 여기 지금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무슨 불상? 아, 이렇게 크게 다 있노? 아, 불상이 전부 만드는 게. 아, 이거 전에 전번에 한번 나오는 거 봤다.
아, 예, 맞다.
요 불상 전번에 대여 봤습니다. 아, 예, 실제로 요, 이제 우리가 봅니다. 아, 세면을 지났는데, 잘 지났습니다.
그 승려 겸 힌두교의 주사 맨 위에 보이시는 나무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야.
저게 윤회를 표현하는, 여기서 열매가 열리면 윤회가 된다.
아.
그 생명의 나무라고 불립니다.
이거 보이죠? 저기 생명의 나무라. 아, 야, 불상이 많네. 이야, 나무 한 봐라, 이거. 이야, 나무 크다. 이거. 난 어디 가도 나무 저걸 잘 안 보인다, 거의.
스님들 오시면 올라가셔.
이 안에 안 들어가 보고.
약간
그 불상이, 전 불상인데. 올라가 보자, 또.
아, 근데 올라가시기 전에 주의사항 말씀드릴게요.
야, 야.
올라가시면 저 난간 손으로 잡거나 하시면 안 돼요.
예, 알았어요. 저 올라가 보자.
네, 잘못하면 떨어집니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시면 제가 여기서 사진 찍을게요.
예, 야, 빨리 가자, 올라가 보자. 예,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야, 아, 예, 예, 예.
여기 계시면 사진 하나 좀 찍겠습니다.
고마워요. 예, 안 올라가면 치 아프고, 뭐. 우리 올라가면 돼. 이게 호박이랍니다. 한번 불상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 아, 호박 안에 여기도 요 불상이 열려 있습니다. 안에 올라가 봅니다. 요래 스님들도 여기 올라옵니다. 아, 이게, 여기도 와서 돈도 놓고 이래. 아, 술도 저기. 아, 그래, 불용되는 됩니다. 아, 다 이게 세면 불상으로 이렇게 딱 만들어놨네. 이게 전시했는 기가 팔도 없고 이렇다. 어째 되었고. 뭐 설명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거의 뭐, 팔 없는 사람도 있고 뭐, 이래 불상 만들어놨습니다. 여도 이래 올라왔습니다. 여기 올라가기 열입니다. 여도 불상을 많이 만들어놨네. 아이고야, 여기 좀 덥다. 아, 얘도 요래 만들어놨습니다. 어? 절로 올라가는 길이 있나? 일로 안 올라오고. 여기. 아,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아, 예, 불상이 나왔습니다. 아, 여기 한번 보이소. 아이고, 예, 스님들도 많이 올라오고. 아, 영혼이 사원이 다 보인다. 예, 사진 찍은 데 갑니다.
사람이 많이 오네. 고마워요. 사진 야, 얘 나오니 불상 구경 다 할 수 있네. 아, 사원이 잘 만들었어요. 보니까. 내 일부러 이게 영상 찍으러 이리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그래 덥디만은. 아, 여기 막 높은 노이 다 보입니다, 불상이. 아, 다 멋집니다, 이게. 예, 전번에 라오스에게 테마기양 이거 봤거든요. 딱 그대로 보니 실물 보기 영 낫습니다. 나무도 크고. 올라오소, 올라오기 시원다. 아, 다 빈다 있어. 얘 본게. <laughs> 형님하고 내하고 둘이 올라왔어. <laughs> 이거 여기 불상이 다 보이. 어지러워 조심하라, 함부로. 어허, 요도야, 이 나무 시오리 심어놨는데, 불, 요 돌에도. 하도 생명이 끈질겨요. 불상이 저 끝까지 다면 저자 건네는 태국입니다. 요요, 요거, 아, 요, 누구 불상이 크네. 아, 뭐, 딴 데 구경, 뭐, 올라오면 구경 다 하고만, 뭐. 어? 이거 한번 보소. 저 위에 갈 것도 없고. 여기서, 여기서. 더 사진. <laughs> 얘 와 안 올라오노? 아이고, 참, 얘 좋은데. 굴러요, <laughs> 스님 들어가, 요걸로 나왔습니다, 우리가. <laughs> 아이고. 올라오니면 내 아깝다 집에. 다 나옵니다, 높아가고. 아, 요 큰 부처도 나오고. 아니, 그것도 업어 들어가야 되지, 뭐. 아이고, 나온 입구가 봐 있네. 아이고, 예. 형, 다 보입니다. 아이고, 땡빵이 나오면 막 더워요, 지금. 얼마 더운지 뭐. 산도 많이 올라도 <laughs> 더워놓게 올라올 엄두를 안 냅니다, 보니까. <laughs> 나는 이거 참말로 영상 이게 찍으려고 이래 올라왔습니다. 어디든지 찍어보려고. <laughs> 아이고, 구멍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이야, 여기 내려가겠노? 여기도 구멍 적은데. <laughs> 맞아. 저 들어가 보니까 그렇네요. 위에 좀 시원하, 답이 좋은데. 야, 숨이 탁탁 막혀. 날씨 때문에. 아이고, 딴 못 들어간다.
네, 끝입니다.
위에 다 봐, 예. 정자나무인지 한 나무 벌써 얼마 열다지만 나무 크노. 야, 여기 보니까, 여기, 야외 공연도 이래 지났네. 아, 예, 보이 뭐, 불상으로 전부 세면으로 불상을 이래 크게 만들어놨습니다. 아, 얘는 뭐, 진짜 요, 꽃으로 여기 꽃 터널을 만들려고 그랬네.
와, 그것도 안 갈라고 여기 있나? 그게. 딴 사람은 또 덥다고 저기 기다릴 수 있는데 혼자 얘 또 한번 들어가면 찍어볼게요. 아이고, 뭐 더운 노인, 댕기는 노인들이 되는데 댕기기 싫다고 저렇다 있고, 내라도 얘 영상 찍으려고 이래. 날 더운 것도 무릅쓰고 내가 이래 한번 또 옵니다. 안 가면 이게 뭐 또 올려겠습니까? 하느님이 이래 또 영상을 찍어놔야만이 또 나중에 거기라 보면 남지요. 가만히 있어봐. 아, 이게 좋습니다. 보니까. 이리 영상 찍는 좋은데 뭐 빨리 가져가. 빨리 갈 데 어디 있노? 이거 찍고 가면 되지. 그냥 사람들이 놀러 왔는 게 아니고 그냥 뭐 잠깐 들리러 왔는 거지. 여면 이래 영상을 담아놔야, 어? 이 영상이 본 사람도 즐겁고 이렇지. 그래서 내가 이래 뭐 오래 그 사람 내가 찍으러 와봤습니다. 여기 우리 열대지방이라 놓으니까 햇빛에 나가면 덥고 또 그늘에 가면 시원합니다. 이 그늘에도 바람이 솔솔 불어 시원하네. 아, 스님들이 많이 왔습니다. 보니까. 아, 이것도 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고, 이거는 시원, 아, 또 시원하다. 어우, 시원해. 이 바람 불이 얼마나 시원한지 모르겠습니다. 전부 저래 지났네. 흰데도 바로 도로 구경도 안 하고. 이거 시원해 꽃바람 좋구만. 아, 스님도 많이 오고 그랬네. 어허, 이 꽃이 굉장히 많이 폈네. 저리 보고 저리 전망대도 이렇게 지어놓고. 아, 여기 뭐 공영장도 이렇게 좋습니다. 국경적이네. 한번 가볼게요. 이 어느 집인지 다 찍어야 되지. 아, 또 꽃길입니다. 양사방으로 꽃이 다 있습니다. 저 뭐, 내 갈 때까지 기다리겠지, 뭐 가겠나. 내 여기가, 여기 내 태국 경계선 내가 더 찍어. 여기도 꽃길을 다 이렇게 만들어놨네. 아, 이인들은 한번 보고 봐라. 이 메콩강 내가 한번 찍어볼게요.
하여튼 형님들 뭐 월신님 더 해. 걷기 싫어해갖고 놀러 말아 온지 모르겠습니다. 어디 가면 뭐 가작하고 덥다 하고 뭐 구경 하다 나고 <laughs> 그래갖고 와서 <laughs> 나와서 구경 잘하고 왔다 갈기라. 요, 여기 좋구만 경기 중에 이게 호텔 이래 호텔도 아니고 참 식당이 이래 크고. 어이구, 여기 뭐 저 건너가 태국입니다. 메콩강. 여기는 뭐 북한 이북 맹굴로 우리 뭐 철조망 경계도 없고 맘대로 왔다 갔다 한답니다. 아, 다 사선도 이렇게 크게 해놨습니다. 아유, 메콩강. 저 건너가 태국. 요 배 보이소? 좀만 배 저거 목선 타고 요 건너 갔다 오고 이래도 되겠네. 이거 아까 좋습니다. 보니까. 얘 물은 막 짜다가 많이 안 깊겠네. 태국. <laughs> 참네. 경계, 태국하고 이거 지금 라오스하고 경계라도 이래. 뭐 초소 하나 없고 사람이 건너와도 괜찮고 이렇습니다. 보니까 희한합니다. 이 나라는. 아, 이거 우리나라 같은 나라는 없어요. 아, 이 사선 크게 해놨네. 아, 이 좋은데 아무도 안 하고 가자고. 카드 오라고 호출이 왔었어. 또 빨리 찍고 가야 되겠습니다. 여기 메콩강 태국하고 라오스하고 경계선을 구경하고 또 나가볼게요. 스님들도 이래 많이 있습니다. 햇빛이 나오면 좀 덥고 그늘에 가면 시원하고 이랬네. 아이고, 이 날씨 더워요. 지금 내가 보여 아무래도 한 35도 안 되겠나. 에이, 햇빛 나와 막 햇빛이 따끈따끈따끈합니다. 햇빛 따끈따끈하고 그늘에 가면 시원하고 이래요. 희한합니다. 예. 오늘 스님들이 또 많이 나왔네. 아유, 바람이 좀 시원합니다.
이게 보니까 또 그것이 생기는데, 이게 열대 식물인데 또 생기기는 우리나라 토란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연꽃다리 토란꽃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다도 저래 있고, 이거는 야자수 있네. 파파야도 있고 이렇네. 시원하고 물어가네. 아, 또 사원 한번 탐네. 인양 넣는 데 한번 또 찍어 들어갈게 돌았어. 보면 뭐 가기 바빠 놓이 뭐 청시 영상을 찍을 수가 있나. 아유. 네, 참 취미에 만약에 이래 들고 더운데 찍고 댕기지요. 안 가면 찍다 아닙니다. 저 사람들은 옷 안 하고 뭐 갈락한데 뭐. 아따, 얘 또 저에 보는 세상하고 또 여온 게 또 틀립니다. 예. 예, 불상을 만들어놔 보이소. 아, 이거는 무슨 뭐 괴물을 이래 불상을 만들어놨네. 전부 불상을 잘 만들어놨습니다. 이거는 뭐 무슨 불상인데 이래도 크게 만들어놨습니다. 아, 이게 구인가 좀 있는데, 이 아구도 이래 만들어놓고. 불상을 이래 만들려고, 이게 구인가 구인이 보다 나오고 가려고 하네. 아이고야. 옆으로 저래 눈 스님도 있고. 이거는 꽃이 뭐, 무슨 꽃인가 모르겠습니다. 이름 모르겠습니다. 얘는 전부 다 얘, 진짜 뭐 불상에 팔 여럿이 달린 이 괴물 불상 이런 걸 해놨네. 이 소를 타고 이래 있습니다. 보니까. 불상이. 아이고, 불상도 큽니다. 예, 불상 꽉 만들어놨네. 저 위에 내가 저기서 올라가서 찍은 데입니다. 아이고, 이 불상 크게 만들어놨다. 아이고, 됩니다. 내가 무슨 불상 안 보였어. 얼마나 큰가. 아이고. 더위를 무릅쓰고 내가 <laughs> 영상 한 개라도 더 보여드리려고 내가 열심히 오래 찍고 있습니다. <laughs> 잘 봐주면 고맙고요. 여기서 큰 거. 지금 햇빛 따뜻해. 형님도 저하고 동생은 옷 안 입었어요. 덥다고. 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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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아프리카 이게 50m짜리 와플이에요. 네.
봐봐.
지금 손으로 봤을 때 오른손인가요? 왼손인가요? 보이고 있는 손이. 오른손 아니에요.
예, 한국 사람들도 많이 왔습니다.
왼손으로 반대로 이렇게 보였다고 하네요.
봐봐. 아까 저 안에 들어봤습니다. 에이.
이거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예. 벌써 나오고 없는가 봐. 아이고. 아, 그거는 시원한데. 교육장이 모양이다. 여기. 이 학교가 교육장이 저래 있네.
시장도
어디 갔노 다?
한번 드셔보세요.
아, 위에 대공연장입니다. 이거 보니까. 이래, 이래. 와, 있네. 그냥. 아, 나 이거 그늘에 좀 시원하다. <laughs> 내가 좀 특이하지요. 기다려 말든가. 그래도 예, 우리 현장에 와서 마무다행이지. 딴 팀 있으면 이래 오도 못해요. 찍도 못해요. 기다린다고 하면 또 뭐, 백삼 미안하고 이랬어. 그래, 오게, 단독으로 오게 좋긴 좋다. 내 맘대로 뭐 좀 기다려주면 기다려. 내 찍고 오면 좀 기다리고 이런 게 뭐. 아, 예.
부다공원이라고 얘기하죠.
그냥 부다공원 이렇게 하면 돼. 뭐 짜더라. 너무 뭐 가지 말고. 예. CM 부다네 공원 불상 영상을 마칠게요.
예술, 아, 벌써 있는데.
감사합니다. 어?